교회에서 영적인 일을 하거나 인도자를 세울 때 회원들의 투표로 결정해서는 안 됩니다. 그건 성경적인 건 아니에요. 어느 교회 회원이 예를 들면 백 명이면요, 그 중에서 칠십 명이 초신자인데 그 교회가 무엇을 하려는 것, 아니면 교회의 인도자로 누구를 세우려고 할 때 투표로 결정한다면 결국에는 영적인 결정이 아니라 육신적인 결정을 할 가능성이 되게 높아집니다. 어느 교회나 영적인 사람보다 육신적인 사람이 훨씬 많습니다. 그러니까 아주 영적으로 성장한 사람은 어느 교회나 뭐 독립침례교회 다 마찬가지예요. 소수입니다. 그 소수가 교회를 돌보면서 인도해 가는 거예요. 이게 일반적입니다. 교회는요, 영적으로 보면 야곱의 무리와 같아요. 용사들로 구성되어 있지 않아요. 에서의 무리는 어떻죠? 막 다 군대였잖아요. 야곱의 무리는 어떻죠? 뭐 청년들도 있었지만 대부분 뭐 노이, 노약자들이었잖아요. 여자들, 막 아이들, 또 뭐 새끼 밴 양떼들. 그게 교회예요, 영적으로는. 템포가 느릴 수밖에 없어요. 에서가 막 우리가 에스코트 해줄게 해도 야곱이 거절했잖아요. 그, 그 속도에 우리가 맞춰가지 못하면 우리 그러다 다 죽습니다. 그래서 거절했죠. 교회는 그렇습니다. 영적으로 성장하지 않은 사람이 훨씬 많아요. 다수결로 교회에서 무엇인가를 걸, 결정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. 그리고 이 다수결 투표는 성경에 나오지 않아요. 제비 뽑는 것과 착각하시는 분인데 제비 뽑는 것과 투표는 다릅니다.